마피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신 맛봐드린 맛상무입니다. 편의점 신제품 지금 리뷰합니다. 세븐일레븐 한도초과 고민할 필요 없는 도시락 콜라증정. 세븐일레븐에 이름장인이 있다니까요. 고민할 필요 없는 도시락 사천구백 원 가격 괜찮은데 나트륨은 천육백, 구성 알차요. 제육 소세지 그리고 튀김류 트레이 빼고 전자레인지로 꼭. 제육볶음에 소세지 절임류까지 있어서 반찬에 비해서 밥이 좀 적은 듯 싶어요. 아우, 제육 맛인데 짜다. 제육 한 가지만으로도 이 밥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메추리알 장조림 맛있어. 깻잎절임, 만두, 간풍기도 하나 들어있어요. 와, 맛있다. 반찬에 비해서 밥이 좀 적은 듯 하지만 사천구백 원에 콜라까지 껴주니까 알차네요. 맛다시 참치마요 에그마리. 군대에서 먹던 맛다시. 저 군생활할 때는 맛다시가 없었어요. 고추나라 맛다시에 밥을 비비고 안에는 참치를 넣고 계란으로 싼 거죠. 전자레인지에 사십 초. 반면 음. 맛다시에 비빔 밥에 참치마요랑 같은 맛. 맛이 없을 수가 없어요. 삼각김밥의 김이 계란으로 바뀐 거, 그 차이. 계란값이 김값보다 많이 비싸나요? 투엑스라지 삼각김밥이라고 하면 천칠백 원, 천팔백 원 정도 할 텐데 이천사백 원은 조금 가성비가 떨어지는 느낌. 그래도 맛있게 먹었습니다. K리그 슛 더비라면. 케이비오 제품들이 인기 끄니까 K리그도 질 수 없다 제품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하림에서 만들었어요. 콩고기, 대파, 건더기는 이 정도. 빨간 스프. 이건 전자레인지 조리 제품 아니니까 뜨거운 물 붓고 사 분. 열나고 화끈하게 우승라면. 제 느낌으로는 놀랍도록 왕뚜껑과 비슷한데요. 그런데 국물 맛이 조금 더 진한 것 같아요. 닭고기 국물이 조금 더 들어갔나? 거의 비슷합니다. 칼칼한 고춧가루와 후춧가루의 뒷맛이 왕뚜껑보다는 조금 더 매운 것 같고요. 화끈하고 맛있는데. 큰 컵에 백팔 그램, 양도 많고요. 가격 천육백 원. 편의점 컵라면 치고는 비싼 가격은 아니에요. 얼큰하고 맛있네요. 이러면 괜찮은데요. CU 스노우폭스 계란참치 풀밥. 세계적인 도시락 업체 스노우폭스와 CU가 손잡았습니다. 풀밥이 뭔가 했더니 아, 포케를 풀밥이라고 하나봐요. 밥양이 많아 보였는데 뚜껑을 열으니까 밥양은 적고요. 보리와 귀리가 들어갔습니다. 이백오십오 킬로칼로리. 스크램블드 에그, 참치. 참치는 할라피뇨랑 같이 다진 것 같아요. spicy ranch 드레싱. 양은 이 정도. 숟가락이 자꾸 접혀요. 이거 봐. 기술이 부족해. 잡고 먹어야 되겠네.
톡톡 터지는 보리와 귀리 식감 좋고요. Spicy ranch 소스는 별로 안 매워요. 약간 매콤한 정도. 아, 이제 못 쓰겠다 이거. 할라피뇨가 들어가서 매콤 고소한 참치마요와 보슬보슬한 스크램블드 에그도 맛있어요. 잘 섞어서 먹으니까 전체적으로 고소하고 약간 매콤한 맛, 담백하고 고소한 포케 맛인데요. 문제는 양, 양이 좀 너무 적네요. 스노우폭스 스테이크 샌드 전자레인지 삼십 초. 이건 스테이크라기보다는 소불고기인데요. 두툼한 소불고기, 그리고 버터 갈릭이 발려져 있습니다. 마늘빵 냄새가 나요. 소불고기와 마늘빵 냄새, 맛있는 냄새. 이런 스테이크 형태의 고기를 넣은 필리치즈 스테이크 샌드가 생각이 납니다. 비슷할 것 같기도 하고. 음. 마늘빵을 소불고기랑 같이 먹는 맛. 근데 소불고기를 얇게 썰은 게 아니라 두툼하게 썰었거든요. 고기 씹는 식감이 좋아요. 별다른 외국 향신료는 안 들어갔습니다. 그냥 우리나라 불고기하고 비슷한 맛이에요. 뭐야, 소고기가 위에만 있어. 두툼한 마늘빵을 반 잘라서 스크램블드 에그를 넣고 윗부분에다가만 스테이크를 넣었어요. 스테이크 양이 조금 아쉽긴 하네요. 계란은 시럽이 들어갔는지 달달해요. 매콤 맛이면서 익숙한 한국 맛도 느껴지고요. 맛있게 먹었는데 아쉬운 점은 끝까지 스테이크가 있었으면 그게 좀 아쉽네요. GS25 문어주먹밥 반숙 간장밥. 속이 보이는 주먹밥. 얼마 전에 나왔던 세븐일레븐 제품하고 비슷한데요. 일본식 주먹밥 느낌이에요. 문어가 얼만큼 들어있을까? 문어가 이십일 퍼센트 꽤 많이 들어있습니다. 크기는 작은데 문어가 많이 들어갔으니까 천육백 원, 뭐 가격은 인정. 전자레인지 삼십 초. 문어가 송송 박혀 있어요. 고소한 참기름 향, 문어향. 어우, 감칠맛이 엄청 셉니다. 참기름과 조미료에 비벼진 맛있는 밥에 쫄깃하게 씹히는 문어. GS25에서 육 개월간 연구한 취방공법으로 지은 밥이라고 하는데요. 그렇다고 하기에는 좀 너무 질어요. <laughs> 밥이 좀 더 고슬고슬했으면 좋았을 텐데 밥이 살짝 떡밥? 약간 식감이 좀 아쉽다. 냄새는 문어 향이 나는데 씹을 때는 별 향은 없어요. 쫄깃한 식감이 좋구나, 이 정도. 계란 반숙이 또아. 파가 송송 박혀 있는데요. 간장과 파향이 아주 좋아요. 반숙은 장조림은 아니고 그냥 계란만 삶아서 넣었는데 이 밥에 들어간 간장이 그 계란장 간장에다 비빈 것 같아요. 감칠맛이 아주 세고 간이 좀 있습니다. 짭짤하고 차신 밥에 부드러운 반숙 계란이 아주 잘 어울립니다. 맛있어요. 먹으면서 느끼는 게 아니, 모양뿐 아니라 이 맛도 좀 일본풍인데요. 우주토닉, 알코올이 삼 도, 소주에다가 타먹는 겁니다. 술과 섞으면 별처럼 반짝반짝 한다고 해서 갤럭시 에이드라는 이름도 있는데요. 소주에다 섞어보겠습니다. 소주를 한 병 준비하고 한 잔을 따라서 비워내고, 색상은 섬유유연제하고 똑같아요.
색상 예쁘죠? 소주에 레몬을 넣어서 깔끔하게 새콤한 맛이 올라간 맛이 아니라 잡맛이 좀 많이 들어갔어요. 예쁘긴 한데 맛은 백팔십 도 달라집니다. 아, 이걸 좋아할지 싶어요. 제 아재 입맛은 좀 아닌데 나머지 하나 더 먹어봐야지. 복숭아 예쁘죠? 복숭아는 레몬보다는 좀 먹을만한데 이것 또한 술맛이라고 하기에는 좀 애매합니다. 맛으로 보면 별로예요. 여기다가 얼음 같은 거 탄산수를 넣으면 그나마 먹을만 할 것 같아요. 추천 제품 세븐일레븐 한도초과 고민할 필요 없는 도시락 슛 더비라면, CU의 스노우폭스 스테이크, GS25의 문어주먹밥 반숙 간장밥. 저는 다음 주에 다시 오겠습니다. 맛상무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대신 맛봐드리는 맛상무.